안녕하세요. 아는 동생의 앤더맨입니다. 오늘은 무슨 게임을 하냐면 무한의 계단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이게 라이카인데 엄청 멋져요. 라이카인데 엄청 멋져가지고 제가 이게 고수거든요. 고수 정도는 아닌데 잘해요, 그냥 뭐. 그래서 제가 복수로 잘하거든요. 제가 돈을 엄청 모아가지고 하나도 안 쓰고 돈을 엄청 모아가지고 7633개가 있습니다. 죽었다. 아니, 나 원래 잘하는데 왜 이러면 죽지? 원래 그런 건가? 제가 최고 기록이 600이에요. 600. 아, 진짜 100할 수 있었는데 너무 어려워. 이거 사고 싶다. 원래 그렇게 잘하는데 왜 이렇게 못해졌지? 이거 원래 고수였는데. 아, 진짜! 안 되겠어. 여러분들한테 제가 배틀 모드를 얼마나 잘하는지 보여드리겠어. 처음에는 뭐 죽을 수도 있죠. 뭐 죽을 수도 있고. 죽었다. 말이 시가 되죠, 어차피. 300계단은 올라와야 되니까. 와, 진짜. 진짜 꼭 이겨버릴 거예요. 여러분들 앞에서 이기는 모습을 꼭 보여주고 싶은데. 쟤 뭐야, AI야? 그니까 내가 질 수도 있지. AI니까. 당연히 제가 지는 거 아니에요? 어이가 없네. 아깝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부활! 거의 다 됐다. 거의 다 왔다. 끝! 걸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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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 그리 그. 너도 없는 캐릭터 50 너무 쉬운 거 아니냐고. 더 빠르네. 그래서 내가 더 빨라버리기. 오, 얻었고. 끝. 13단계. 100 너무 쉽죠?
아, 진짜. 근데 점점 빨라지고 있는 것 같아요, 쟤네가. AI가. 아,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와, 이거 엄청 빠르다. 얘가 잘하면 이길 수 있긴 한데. 어? 이거 너무 쉬운 거 아니냐고. 다음 레벨? 200? 기대가 없는 캐릭터네. 갈 수 있을까? 오, 엄청 빨라, 이. 복서보다 빠르지 않지, 그래도. 야, 복서 잘하고 있어! 뭐야? 아니! 진짜. 제 보석 다 10개는 좋아. 이걸 어떻게 깨지? 격투기 한번 가볼게요. 왜 5개를 모아가지고. 응. 꼭 이겨버리겠어. 내가 이걸 얼마나 잘하는지 알아? 좀만. 3개? 안 해. 제가 계속 모았거든요. 하나도 안 쓰고. 계속 계속 모았어요. 근데 200개가 됐죠? 근데 왜 200개밖에 안 되냐?
이게 몇 개 모았어? 자, 보고 있죠? 아깝다! 좀 더 갈 수 있었는데. 그래서 뭐 PVP 가죠. PVP에서 제가 14번인가 이겼거든요. 20번 이겼네, 20번. 23번 졌고. 4번밖에 안 이겼어? 우와, 진짜 엄청 잘한다. 우와! 어, 내가 이겼어? 랄랄. 너무 못해. 한 번 더 가죠. 17번밖에 안 이겼어? 두 번 이겼지? 엘렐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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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한 번 더 해? 역시 다 나가. 오토 모드 말고 유리계단 모드로 제가 엄청 잘하거든요. 이것도 유리, 저것도 유리. 모든 게 다 유리란 말이야. 이 좀비들아. 4개만 더 뽑으면, 4개만 더 뽑을 거면 집을 만들 수 있어. 그리고 죽어! 오케이. 집 만들 수 있어. 98개야? 두 개만 더 얻어. 하나, 둘, 끝이다. 오케이, 만들어.
뭐야, 이거밖에 안 주는 거였어? 뭐 이런 거였어? 망했네. 그래도 팬스킨 사보자. 나 이거 못 챙기고. 아, 너무 어렵다. 그럼 그만 안녕. 엠빠.